행복한 사람들의 행복습관 이야기. 안녕하세요. 행복비타민의 문충태입니다. 성공한 사람들과 실패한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점은 실행력에 있다고 합니다. 아는 것, 생각하는 것, 바라는 것과 행하는 것은 분명히 다르죠. 그래서 행동이 없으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말합니다. 어떻게 하면 실행력을 높일 수 있을까? 오늘은 실행력을 높이는 꿀팁을 소개합니다. 실행력을 높이는 첫 번째 방법은 식은 죽 먹기 실행법입니다. 이런 말이 있어요. 십 킬로미터를 가는 것은 시련이고 일 킬로미터를 가는 것은 스트레스다. 그러나 일 센티미터를 가는 것은 식은 죽 먹기다. 식은 죽 먹기는 부담감이 없죠. 실행력을 높이려면 식은 죽 먹기처럼 부담감이 없어야 합니다. 누가 저에게 마라톤 풀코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뛰자고 한다면 아이쿠, 그걸 내가 어떻게 해? 라고 하면서 도망갈 겁니다. 그러면 십 킬로미터 달리기는 어때? 라고 하면 그것도 못한다고 두 손을 절레절레 흔들 겁니다. 좋아 좋아. 그러면 일 센티미터는 갈 수 있지 라고 한다면 아, 그것쯤이야. 식은 죽 먹기지. 오케이 라고 할 거예요. 부담감이 없기 때문입니다. 실행력의 가장 큰 적은 부담감입니다. 왜 못된 놈들은 패거리로 몰려다닌다고 하잖아요. 실행력을 떨어뜨리는 녀석들이 그래요. 소심함, 나태함, 게으름, 미루기, 주저함, 부담감 등이 그렇죠. 이 녀석들은 항상 패거리로 몰려다닙니다. 실행력을 높이려면 이 중에서 한 녀석만 잡으면 됩니다. 우두머리 역할을 하는 녀석 말이에요. 우두머리 역할을 하는 녀석이 부담감이라는 놈인데 이 녀석만 콱 잡으면 나머지 녀석들은 꼼짝 못하게 되죠. 왜? 나머지 녀석들은 다 이 녀석의 똘마니들이기 때문입니다. 부담감만 잡으면 실행력은 급상승하게 됩니다. 실행력을 높이는 두 번째 방법은 한입 크기 실행법입니다. 부담감을 없애는 방법입니다. 식은 죽 먹기 실행법의 구체적인 행동 방법입니다. 스테이크입니다. 스테이크를 맛있게 먹는 방법. 일 단계, 먼저 포크와 나이프를 든다. 이 단계, 나이프로 고기를 한입 크기로 자른다. 삼 단계, 한입 크기로 자른 고기를 포크로 콕 찍어서 입안에 쏙 넣는다. 스테이크를 맛있게 먹으려면 먼저 고기를 한입 크기로 자르는 일부터 해야 합니다. 어떤 일을 할 때 그것을 한입 크기로 잘게 잘게 쪼개보세요. 그러면 부담감 백 배였던 것도 부담감이 전혀 없는 작은 것으로 바뀌게 됩니다. 이것을 한입 크기 실행법이라 합니다. 영어 공부를 하는 앱 중에 케이크라는 앱이 있어요. 케이크 한 스푼 찍어 먹듯 영어 단어 하나, 영어 문장 하나를 하루에 하나씩 외우게 하는 앱입니다. 하루에 영어 단어 하나 외우기는 쉽게 실행할 수 있는 작은 것이죠. 작은 것에 성공하면 자신감과 성취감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 좀 더 큰 것으로 옮겨가는 실행력의 가속도가 붙게 됩니다. 한입 크기 실행법을 응용한 것이죠.
실행력을 높여주는 세 번째 방법은 쉬운 것부터 실행법입니다. 우리 타임머신을 타고 중고등학교 학창시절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? 중간고사, 기말고사 또는 모의고사 때 수학시험을 보는 시간이 있었죠. 수학시험을 볼 때 수학선생님이 누누이 강조하셨던 말이 있었어요. 수학시험을 볼 때는 쉬운 문제부터 풀어라. 그래야 망치지 않는다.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도 제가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. 제가 원래 범생이잖아요. 범생이었던 저는 선생님 말씀 잘 들었어요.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수학시험을 볼 때는 언제나 쉬운 문제부터 풀었어요. 쉬운 문제부터 풀고 나서 어려운 문제로 접근했었죠. 간혹 어려운 문제부터 푸는 친구들이 있었는데요. 이 친구들이 시험이 끝난 다음에 한결같이 했던 말, 아, 어려운 문제에 매달리다가 시간 관리 못해서 망했다 라는 말이었어요. 부탁을 할 때는 쉬운 것부터 부탁해라. 상대방이 쉽게 들어줄 수 있는 쉬운 것부터 부탁하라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점차 어려운 부탁으로 부탁 수위를 높여가라는 겁니다. 쉬운 것부터 실행법을 응용한 방법입니다. 갑자기 개그우먼 이영자가 나오는 모 광고가 생각이 나네요. 치킨 광고에서 이영자가 치킨 한 마리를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단숨에 해치우고서 한마디 합니다.
이 매운 걸 누가 다 먹었지? 나지.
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렸던 실행력을 높이는 방법, 즉 식은 죽 먹기 실행법, 한입 크기 실행법, 쉬운 것부터 실행법을 행동으로 옮기다 보면 개그우먼 이영자가 했던 말이 여러분 입에서도 튀어나오게 될 겁니다. 어? 그걸 누가 했지? 나지. 아, 이상해, 이상해, 이상해. 실행력을 높이려면 쉬운 일부터 시작하세요. 그러면 일 센티미터가 일 미터가 되고 이것이 다시 일 킬로미터가 되고 십 킬로미터가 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. 행복한 사람들의 행복습관 이야기, 문충태의 행복비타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